안녕하십니까, RBC입니다. 저는 현재 울산 크리에이터로 맛집을 주로 다루고 있고, 안녕하세요, 울산 맛집 크리에이터 RBC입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나이는 37. 그리고 요즘에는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까지 소개드리고 있는데요. 와, 지금 뛸 날씨는 아닌 것 같네. 어추. 2012년에 첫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지금 한 13년 차 정도 됐습니다. 현재는 6.2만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굿즈를 한번 만들어 볼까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팔릴까 싶더라고요. 그런데 우연히 알아보다가 울산 테크노파크에 메이커 스페이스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지역 내 창업자들을 위한 3D 관련 제작 지원도 해준다는데 소량 생산도 가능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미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울산 테크노파크 20분 정도 걸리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담당자분이랑 미리 통화를 해봤는데 울산 테크노파크 메이커 스페이스는 아이디어를 시제품으로 구현해주고 굿즈를 사업화시켜주는 모든 단계를 지원해주는 공간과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크리에이터가 처음으로 굿즈를 제작하려는 경우 소량 제작과 제작 관련 지원 그리고 멘토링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도착을 했고요. 명함 챙겨서 가겠습니다. 접니다. 귀엽죠? 오, 신기한 거 진짜 많네. 아, 여기서 그런 거 만드는가 봐요. 저는 이제 회의실에 왔습니다. 우와, 유스페이스. 아주 따뜻하네요. 저는 이제 앉아서 담당자분들 기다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RBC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혹시 알고 계신가요, 혹시?
아,
예, 구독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인스타 팔로우도.
진짜. 한번 검사해야겠는데. <laughs>
저도 구독하고 뭐 올려주시는 맛집이나 그런 것들 몇 번 찾아가 본 적도 좀 있었거든요.
네. 아, 진짜요? 나중에 이 근처 맛집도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굿즈 하려고 참고할 만한 걸 몇 개 들고 왔거든요. 근데 이게 복잡해가지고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3D 프린터 굿즈 같은 걸 검색했을 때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이거를 제 얼굴 음각 드러나게, 그냥 이게 제일 간단해 보였고, 제 얼굴 하나 있고, 그러니까 제 몸을 지방이처럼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 있는 거죠. 이런 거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3D 프린터를 잘 몰라가지고.
이 정도까지는 이제 쉽게 구현이 됩니다.
아, 그래요?
요거는 그 장비에 대응될 수 있는 도면이 필요합니다.
아, 도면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도면 작업이 약간 조금 어렵고요. 오히려 요즘에 AI가 잘 돼 있어서 이제 요런 캐릭터가 만들기는 조금 더 수월하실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미지를 넣고 3D 모델링으로 바꿔달라고 하면 얘가 알아서 만들어줍니다.
오. 아.
FDM 3D 프린터는 이제 컬러를 대부분 다 지원을 하거든요.
아, 컬러가 되구나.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RBC라고 하길래 저희는 다 알고 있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 그런 이제 분이셔가지고 이런 것도 괜찮겠다 해가지고 이제 어제 밤에 살짝 만들어 본 게 있는데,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 뭐 있어요? 시제품이?
아, 네, 잠깐만요.
예.
네.
우와, 되게 정교하게 뽑힌다. 아니, 이게 근데 이미지가 되게 선명하네요. 네.
보통은 이런 식으로 로고를 테스트를 좀 많이들 만드시거든요.
아, 이렇게 되구나.
근데 요것보다 이제 퀄리티가 높은 게 UV 프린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UV 프린팅이요?
네.
아무것도 없는데 잉크를 묻히게 되면은 이제 이런 로고 같은 게 박히게 되는 거거든요. 쉽게 설명하자면 이제 그런 식으로 되는 거고, 플라스틱이라든지 뭐 우리 지금 보온병 같은 거에 많이 사용하는 그런 스테인리스 이런 것들도 다 저희가 로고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얼굴 캐릭터 이런 것들을 다 저희가 박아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 이게 엄청 발전했구나.
네. 장난감 같은 굿즈를 또 많이 만들어 가시더라고요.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는데 제가 노트북 잠깐 가지고 와가지고.
네. 아니, 지금 이게 바로 되는 거예요?
네, 가능합니다. 네.
오.
이 키캡 형태로 제작을 해가지고,
아, 요즘 그 어른들이 그거 갖고 논다던데. 오! 아, 이렇게 세 개 올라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RBC를 넣으면 어떨까?
아, 이게 잠깐만, 지금 얼마나 걸린 거지? 지금 1분 안 걸렸는데? 저 모르죠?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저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근데 만약에 지금 키캡을 만든다고 하면 이게 얼마 정도 걸릴까요?
완성형 시제품을 만든다고 하면 1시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고요.
네.
출력하는데 1시간, 이렇게 해서 총 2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거를 내일도 받아볼 수 있나요?
네, 물론이죠. 여기서 이제 같이 디자인을 같이 꾸려보고 이제 완성이 된다면 이제 출력 올려놓으면 자는 동안에 저 3D 프린터는 계속 돌아갈 수 있으니까, 네, 엄청 여러 개를 한 번에 올려놔도 돼요.
네. 아, 맞네.
그래가지고.
아, 여러 개를 만들 수도 있구나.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3D 프린터도 비교적 최신 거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예전에 3D 프린터랑 비교를 하면 엄청 빨라요, 요즘에는.
그러면 제가 지금 재료 드리면 100개는 언제쯤 만들 수 있을까요?
한 하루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하루요?
예, 하루면 됩니다.
진짜?
네, 맞습니다.
내일 찾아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게 5분 만에 만든 거랍니다. 10분 정도 더 잡으면 이제 거의 완성된다고 하네요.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게, 이게 제작 지원은 되는데 재료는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하거든요. 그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사실 제가 원래 생각했던 굿즈가 엄청 엉망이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상담 받아보니까 되게 좋은 것도 많이 알려주시고 디테일도 많이 잡아주시더라고요. 굿즈 같은 거 생각 있으신 분들은 여기 와서 꼭 상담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네네. 아, 네.
저희가 매년마다 메이커 스페이스 쪽에서 지원 사업 같은 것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원 사업에 뽑히시게 되면은 우리 멋진 임경원 연구원님이 이렇게 빠른 손으로 설계까지도 좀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매년 상반기에 저희가 하는 거니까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만들어주세요. 잠깐만, 다 만들어진 것 같은데?
예, 다 만들었습니다.
이게 10분 안 됐는데?
검정 색깔 필라멘트랑 흰 색깔 필라멘트 이렇게 준비해 오시면 이제 컬러 출력도 가능하시거든요. 그리고 하면서 제가 하나 더 준비를 해봤는데,
어? 이거랑 비슷한데요? 아, 이거구나. 이거 누르는 거구나.
네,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팬으로서 드리는 작은 선물.
아, 감사합니다. 어제 상담하고 갔는데 다음날 바로 완제품을 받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사실 굿즈가 제가 처음이라 가지고 걱정이 많이 됐거든요. 근데 어제 상담도 너무 친절하게 해주시고 경험이 많으셔서 그런가 멘토링 차원에서 조언을 정말 많이 해주셨습니다. 사실 저야 간단한 굿즈라서 금방인데 실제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디자인, 제품 개발, 사업화, 제작뿐만 아니라 사업 준비에 필요한 모든 도움을 주시더라고요. 창업을 위해 시제품이 필요한 분들은 꼭 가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약속 시간이 다 돼서 저는 테크노파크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테크노파크에 도착했고요. 어제 의뢰해둔 굿즈가 완성됐는지 바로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아, 내 자식들 잘 크고 있나?
이거 되게 깔끔하네. 여기 내 키캡들. 여기 6대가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 벌써 오셨네요. <laughs>
연구원 이거 지금 이게 다 돌아가고 있는 건가요?
네, 이거 다 돌려놨고, 네, 한번 확인해 보시죠.
아, 꺼내봐도 되는 거예요?
아, 네네네.
와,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진짜. 잠시 한번 들어주실 수 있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우와! 지금 검수 중인데 잉크도 지금 번짐 없이 잘 된 것 같고요.
RBC는 혹시 포장은 안 필요하신가요?
아, 포장도 돼요?
포장을 해드리진 않고 박스를 제작을 해드리는 그런 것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laughs> 아, 진짜요? 저는 연구원님이 이제 포장 박스 만드는 곳에 왔고요. 한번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와, 이게 지금 도면인 건가요?
네, 여기서 사이즈를 입력을 하면 이제 저희가 제품 박스로 만들어 드릴 수가 있거든요.
어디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긴가?
네, 맞습니다.
이거 엄청 크다. 우리 집 침대보다 큰데?
이 재료를 올리고,
아, 그럼 얘가 알아서 다 하는 거예요?
예.
지금 박스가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엄청 금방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그럼 뽑아서 조립하면 되는 거죠?
네, 칼날로 자른 거여가지고 이렇게 이제 뜯으면 뜯기거든요.
네. 네. 진짜 금방 만들어지네요. 아, 드디어 RBC의 첫 굿즈가 나왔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른용 장난감 키캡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키보드 케이스가 있고요. R, B, C. 네, 요걸 이렇게 하나씩 넣으면 되는데 요 사이에 뭐가 하나 있어야겠죠? 예, 키감을 강조해줄 스위치입니다. 이걸 한번 연결해서 진짜 키보드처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맞다. 이거 스위치는 쿠팡에서 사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O, B, C. 오, 보이시죠? 저의 첫 굿즈입니다. 가방이나 어디 다른 데 메고 다닐 수도 있도록 제가 지금 키링처럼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가방에 꼭 하나씩 메고 다니시고, 이거 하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데 저처럼 정서가 불안하신 분들 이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첫 굿즈다 보니까 이렇게 판매하기보다는 댓글로 추첨을 통해서 총 10분께 나눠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 정서가 불안하신 분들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패키징이 지원이 돼가지고 제가 박스까지 같이 들고 왔거든요. 이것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박스가 있고요. 띄우고 이렇게 해서 아까 준비한 케이스를 이렇게 넣고요. 이게 파손되지 않게 넣는 거거든요. 그리고 키캡을 살포시 넣어주면 됩니다. 정성스럽게 포장을 하면 끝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가 조금 심심하니까 제 스티커를 하나 붙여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RBC의 생애 첫 굿즈 완성입니다. 이렇게 굿즈 제작을 도와주신 테크노파크 메이커 스페이스에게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팔로워분들 너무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전 이만 100개 만들러 다시 가겠습니다. 아, 이거 언제 다 하냐 이거.